자, 오늘은 헝거게임, 휴대폰 헝거게임을 해볼게요. 네, 픽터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친구, 내 친구. 죽이고 싶지 않으면 그만 취소해라 그냥.
저는 일단 금바지요. 그리고 가죽, 다 가죽이죠. 그 다음엔. 그리고 저는 구운 감자 막대기, 그리고 버섯, 그리고 가죽장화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내가 진짜 이거에. 와, 야, 내가 와우다 간다.
빵도 있죠. 자, 일단은 저가 아직 죽지 않은 상태예요. 지금 사람이 별로 안 남았을 것 같네요. 한 30분 전에 시작해가지고.
어?
자, 저기 상자가 하나 있는데 잘렸어. 여기 잘랐어.
야, 너 어려워.
야, 여기 템 엄청 많아.
와, 먹어, 먹어.
날려버려.
아, 여기서 잘렸어.
야, 발 좀 나한테 내밀지 말라고!
오, 너무 잘리네요, 이게.
아, 좋아하시네. 아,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이거
아, 이게, 이 서버 렉이 너무 많이 걸리네.
야, 이거 나.
아, 죽었다. 나 죽었어.
아, 진짜?
야, 말했어, 말했어?
어.
민서가? 내가 얻었어.
야, 내 친구.
아, 제가 우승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 친구가 방금 우승을 했었거든요.
아니라고. 야, 꼴등 아니야.
근데 제가 죽었어요.
족밥돼지
아, 어디 있어?
30, 나이스 30초.
아니야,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개이득. 우리만 돌아가야지.
자, 애들 어디 있어?
다들.
자, 있어야 되는데, 애들이.
그치, 어렵지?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
유명한 죄송하다.
아니, 무슨 다 이렇게 돼 있어. 아.
오빠도 어렵다던데.
자, 브금 틀까요? 브금 틀고 오겠습니다.
웃기네? 웃기네? 웃기네, 저거 웃기네.
봐봐, 이제 나라니까.
야, 미친년이라 해줬다, 저번에 아까 미친년이라 해줬다.
우리 그게 어렵다니까.
민성이 해줬다.
브금 틀었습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빠빠. 빠빠빠빠빠빠. 어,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주변에 있다, 이거지. 나이스! 나 개좋은 거 줬다. 자, 쩔죠! 철투구, 철바지, 찢어, 잘. 공격하는 게 더 나았다. 아, 쩐다. 야, 공격기하고 보호검 나왔어. 나왔다. 야, 이제 나올 게 나왔어, 얘. 나올 게 나왔어. 나올 게 나왔어.
유후. 자, 가자. 자. 아, 이제 만납니다. 이제 끝났다는 거죠? 오케이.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만났어요. 만났어요. 죽여, 죽여. 자, 만났어요. 자, 저거 혼자서 용암에 빠졌어. 용암 빠졌다고? 나 혼자 용암 빠졌어. 진짜. 나 죽음. 여러분들. <laughs> 이거 너무 작게 되는데.
야야야, 정말로
됐습니다. 자, 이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죠. 이번엔 스프링 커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되고. 자.
아, 내 얘기하네? 야, 뭐야,
아, 이거 사람이 꽉 찼네요. 이거 사람이 꽉 찼네요. 사람이 꽉 찼대요. 지금 사람들 몰려있는 거 보세요. 사람들 진짜 많이 몰려있네. 없다 그래서. 아, 너 빨간색 좀 치워라.
아, 나 혼자서 너무 짜증나.
자, 잠깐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야, 어떤 거 할까?
자, 신속을 얻었네.
어떤 걸래?
자, 여기서 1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